안녕하세요. 생선선생 미스터S입니다. 오늘은 강원도 속초편 마지막 영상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설악산 입구에 위치한 작은 항구 설악항입니다. 이곳 설악항엔 20여 개 점포가 모여있는 아담한 회센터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여긴 어떤 곳인지 뭘 팔고 있는지 구경해보시죠. 입구의 작은 튀김집에서 좌측 방향으로 돌아가면 바닷가 쪽으로 설악항 회센터가 있습니다. 저도 이곳은 거의 1년 만에 방문이네요. 오, 뭔가 분위기가 좀 바뀌었습니다. 간만에 왔더니 어딘가 쾌적한 분위기인데요. 그럼 한번 둘러보도록 할게요. 우선 수조가 새삥입니다. 아주 깨끗하네요. 여러가지 생선들이 섞여있는 게 보이는데 바구니에는 볼락도 한 마리 보입니다. 이건 진짜 오리지널 표준명 볼락이네요. 특히 경남권에선 soulfish라 할 만큼 인기 있는 생선입니다. 여기도 요게 보입니다. 동해안 특산종이라고 했던 동글동글한 도치요. 정식 명칭은 뚝지죠. 암컷은 알탕, 수컷은 숙회로 먹는 생선이라고 했었죠. 어딘가 좀 맹해 보이는 표정이 볼 때마다 귀엽네요. 마치 저처럼요.
마치 저처럼요. 마치 저처럼요.
얼핏 보기에도 수조의 어종이 굉장히 다양한 걸 알 수 있는데요. 여긴 물론 양식도 판매하지만 자연산 어종들의 비중이 꽤나 높거든요. 그래서 여기선 흔한 양식 횟감보단 자연산 잡어류를 드셔보시는 걸 추천합니다. 양식 어종들이야 뭐 맨날 먹을 수 있으니 그런 것도 있지만 특히 겨울엔 여기 나오는 대부분의 잡어들이 맛이 좋거든요. 요새 계속 추천하는 생선인 성대 같은 것도 그렇고 뭘 골라도 평타 이상은 치는 시기이기 때문입니다. 아, 그런데 아무리 겨울이라도 피해야 할 게 있네요. 강원도에서 사시사철 경계해야 할 맛없는 생선이 하나 있거든요. 여기 보이네요. 많은 생선들 중 바로 황어가 섞여 있습니다. 황어는 고양이도 안 물어간다고 할 정도로 맛없기로 악명 높은 생선이죠. 여기서 잘 보시면 화살표가 가리키는 게 바로 황어입니다. 생긴 건 아주 멀쩡하죠. 하지만 장가시가 엄청나게 많고 생선 자체가 비린내가 심합니다. 근데 간혹 이런 경우도 있다고 했었죠. 이걸 황어라는 이름으로 부르지 않고 자연산 황농어라는 그럴싸한 이름으로 부른다고요. 이런 식으로 말입니다.
황어라는 황농어.
농어라면 가격도 적당히 비싸고 어딘가 친숙해 보이잖아요. 하지만 농어와 황어는 그야말로 비교 불가합니다. 만에 하나 이런 집이 있으면 뒤도 돌아보지 말고 그냥 걸으세요. 여긴 선주가 잡아온 고기들을 다이렉트로 수조에 들이다 보니 얘도 딸려오는데 다행히도 이걸 황농어라고 말하는 상인분은 없었네요. 또 눈에 들어온 생선 하나는 얼마 전 많은 양이 잡혀 화제가 되었던 무늬오징어입니다. 물론 지금은 다시 어획량이 줄며 가격이 올라왔지만 이 정도면 괜찮은 수준이죠. 오징어도 뭐 한 마리 2만원인데 혹시 아직 드셔본 적이 없으시다면 한번 드셔보시길 추천합니다. 오징어와는 또 다른 단맛과 부드러운 식감이 아주 좋거든요. 설악항회센터는 횟값 비싼 속초에서 드물게 추천드리는 시장 중 한 곳입니다. 생각보다 가성비가 괜찮거든요. 여기도 역시 킬로그램 단위 판매보단 인원수에 맞춰서 금액을 정하는데 보통 2인 기준 5만원이면 적당히 드실 수 있거든요. 바로 옆에 자리가 마련되어 있어서 별도의 손질비나 차림비도 없습니다. 그리고 가자미, 도루묵 등 여기서 나는 생선구이가 서비스로 나오는 것도 장점이죠. 예전에 여기서 알뜰하게 먹는 법을 소개했었는데 다시 알려드릴게요.
여기서 3인 정도가 알뜰하게 배 터지게 먹는 법 정리할게요. 먼저 대가리 작은 잡어들로 5만원 정도 회를 뜹니다. 멍게나 작은 잡어 몇 마리쯤은 서비스로 더 주니 지금보단 양이 많겠죠? 회 뜨는 동안 입구에서 튀김 10,000원어치 사다 맥주 한잔합니다. 그리고 회가 나오면 부지런히 먹어줍니다. 생선구이 서비스 나오면 따뜻할 때 드시면 되고요. 마지막은 매운탕을 추가합니다. 그럼 이모님이 알아서 수제비까지 뜯어주실 거예요. 이렇게 먹으면 남자 셋은 거뜬하게 배불리 먹을 겁니다. 회값 비싼 속초에서 제법 가성비 좋게 회를 즐길 수 있는 곳이죠. 조용한 항구의 분위기는 덤이고요.
10만원이면 남자 셋이서 술까지 배 터지게 먹을 수 있어요. 바닷가 지역 속초에서 이런 곳 찾기가 어렵죠. 제 채널에선 전국의 수산시장과 회센터를 다니고 직접 맛보면서 얻은 다양한 노하우와 시장 특성에 따른 이용 팁을 알려드립니다. 뭐가 뭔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한 생선 소개와 제철 품목 추천은 덤이고요. 선택에 실패하고 눈탱이 맞아 돈 쓰는 건 제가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구독만 눌러놓으시고 정보만 쏙쏙 뽑아가세요.
숭어, 쥐치, 농어, 만성돔도 있고 고등.
생선 고등어도 있네? 근데 어딘가 분위기가 좀 바뀌었다 했더니만 오랜만에 하는데 여기 새로 이거 싹 이거 해주셨네.
예.
먹고 가는 자리 쪽을 전체적으로 싹 보수했네요. 이렇게요. 예전엔 천막 사이로 바람이 솔솔 들어와서 난로가에 꼭 붙어 달달 떨면서 회를 먹던 낭만이 있었더랬죠. 이젠 더 이상 달달 떨진 않아도 되겠네요. 자, 그럼 이제 뭐가 있고 뭐가 맛있는지 좀 둘러볼게요. 지금 동해안의 생선들은 거의 대부분 맛이 좋다고 했었죠. 그 중에도 가자미 종류가 무난하게 드시기 괜찮다고 했습니다. 동해안의 가자미는 그 종류가 아주 다양한데요. 먼저 이건 그중 가장 흔한 용가자미입니다. 동해안 지역에선 주로 이렇게 말려서 많이 먹는데요. 활어는 회로도 많이 먹습니다. 약간 수분감이 있어서 고급스러운 회는 아니지만 값이 저렴해서 가성비로 드시기엔 적합하고요. 참고로 용가자미의 특징이라면 배를 뒤집어 봤을 때 가장자리가 마치 물에 젖은 종이 같은 모습을 보인다는 점입니다. 이쪽에 보이는 건 아주 비싼 가자미, 줄가자미입니다. 이 오돌토돌한 등의 돌기가 줄가자미의 트레이드 마크죠. 얘는 지금이 산란기지만 제철입니다. 보통 산란철엔 맛이 떨어진다고 하는데 특이하죠. 얘네는 뼈째 썰어 먹을 때 그 톡톡 터지는 듯한 특유의 식감을 즐길 수 있는데 산란기인 겨울에 뼈가 연해지면 먹기가 더 좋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원체 지방이 많아 산란기에도 맛이 빠지지 않거든요. 대신 비싸더라도 1kg 정도는 돼야 제맛을 냅니다. 이렇게 작은 건 기름이 적어 특유의 맛이 안 나요. 다른 가자미와 별반 차이가 없는데 굳이 비싸게 먹을 이유가 없죠. 이건 자연산 강도다리네요. 양식이 많이 유통되지만 자연산도 있습니다. 강원도에선 치어방류도 많이 하고 있거든요. 이 녀석의 특이한 점이라면 가자미지만 광어처럼 이렇게 눈이 좌측 방향에 쏠려 있다는 점입니다. 여기도 양식 범가자미가 있습니다. 강원도에서 유독 자주 만나네요. 흔히 3대 가자미 중 하나라고 해서 엄청나게 맛있는 횟감으로 묘사되는데 사실 솔직히 공감은 안 가네요. 그만큼 희소한 건 사실이지만 워낙 깔끔하고 담백한 흰살 생선이라 특별한 맛을 기대하면 안 됩니다. 살집 좋은 자연산도 솔직히 말해 맛있는 대광어 맛이더라는. 이쪽에 납작한 건 가자미 사촌인 서대 일종인데요. 정확하게는 흑대기란 고기입니다. 아주 우스꽝스럽게 생겼죠. 이 서대 종류는 서남해안에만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잡히는 양은 적지만 원래부터 동해안에도 살던 어종입니다. 온난화 같은 것과는 전혀 상관이 없어요. 그리고 다른 가자미들과 달리 얘는 횟감으로는 비추합니다. 살이 좀 물컹하고 심심하거든요.
수조에 담긴 어종이 생각보다 아주 다양합니다. 규모는 작지만 구경하고 횟감 고르는 재미가 있는 것이에요. 지금은 생선뿐만 아니라 각종 고둥 종류들도 맛이 좋은데요. 이건 동해안 연안에서 많이 잡히는 관절매물고둥이란 고둥입니다. 회로 혹은 삶아서 먹는데 귀때기라고 하는 타액선 부위에 약한 독성이 있죠. 사람에 따라 어지럼증 등이 올 수 있으니 제거하고 드시는 게 좋아요. 타액선을 제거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살을 발라낸 뒤 몸통을 반으로 가르면 흰 덩어리가 나오는데요. 요게 바로 타액선입니다. 이걸 제거하고 드시면 돼요. 요런 향긋한 자연산 멍게는 말만 잘하면 한 마리씩 서비스로 나옵니다. 보기만 해도 바다향이 물씬 느껴지는 기분이에요. 이쪽에는 뱅에돔들도 보이네요. 역시 겨울에 가장 맛있는 횟감이고요. 그런데 요즘 강원도에서 일반 뱅에돔뿐만 아니라 드물게 긴꼬리 뱅에돔도 잡히더라고요. 이제 제주도에서 딱히 맛볼 생선이 점점 없어집니다. 강원도에서도 난류성 어종들이 많이 나니. 깨끗한 수조가 마치 속초 앞바다를 옮겨놓은 듯하네요. 동해에서 나는 복어 종류는 죄다 모아놓은 듯합니다. 이렇게 노란빛을 띠는 탓에 여기서 황복이라고 부른다고 했었죠. 자주복도 보이네요. 이게 소위 참복으로 불리는 종입니다. 오리지널 황복을 제외하면 시중의 복어류 중 가장 비싼 고급 복어예요. 이것도 이전 영상에서 소개했었죠. 검복입니다. 겨울 동해안의 가성비 복어로 추천했었죠. 근데 상인분들은 검복이라고 하면 못 알아듣습니다. 방언이 밀복이라고 해야 알아들어요. 그리고 이건 까칠복이라고 하는 또 다른 종이에요. 복어도 은근 종류가 많죠. 피부가 까칠해서 이름이 까칠복인데 이건 통상 청복으로 불립니다. 그리고 이제 안 보이면 섭섭할 성대입니다. 성대는 내륙지방 수산시장에서는 활어 보기가 쉽지 않죠. 동해안 지방에선 정말 가장 많이 보이는 자연산 어종이에요. 이쪽 수조에 들어있는 빨간 건 몽땅 다 성대네요. 옹기종기 모여있는 모습이 귀엽습니다. 잡어지만 겨울엔 맛이 좋다고 했었던 생선이죠. 여기에도 한가득입니다. 정말 많죠. 그리고 그 위쪽 수조 칸에는 아까 소개했던 요주의 생선 황선생님이 또 보이네요. 다시 한번 보시고 몽타주 기억해놓으세요. 여기선 이것만 피해도 절반은 성공입니다. 이렇게 설악항회센터 구경도 모두 마무리했습니다. 확실히 분위기가 눈에 띄게 쾌적해졌네요. 그럼 이제 밥 좀 먹으러 가야겠습니다. 수복탑 쪽이 엄청 시끌시끌하네요. 이때가 한창 양미리 축제 기간이었거든요. 축제는 12월 3일까지였더니 지금은 종료됐겠습니다. 뜬금없이 국밥이나 한 그릇 먹으러 왔습니다. 아침엔 송이육개장 한 그릇 하려고 풍년육개장을 들렀는데 이제 영업을 안 한다고 하셔서 시장 구경하고 나서 물곰탕이나 먹어야겠다 했는데 구경하다 보니 3시가 넘어버렸네요. 영업 종료. 일요일 오후에 식사할 곳이 생각보다 마땅치 않군요. 어쨌든 가리국밥 한 그릇 시켰습니다. 이게 함경도 음식인 가리국밥입니다. 가리는 본디 갈비의 함경도 방언이고 갈비 육수에 선지 등을 넣고 밥을 말아먹던 음식이에요. 여기선 사골 육수에 양지와 고사리, 달걀지단을 듬뿍 넣어 나옵니다. 서울에도 반룡산이란 함흥음식점에서 가리국밥을 맛볼 수 있는데 스타일이 이 집과 전혀 달라요. 다대기도 없고 꼭 우래옥의 장국밥 같은 느낌? 근데 어떤 게 진짜 함흥식인지는 제가 북한에 가보질 않아서. 속초의 가리국밥은 약간 육개장 같기도 하고 소고기 국밥 같기도 한데 다대기 때문에 국물이 빨개서 그렇지 맛이 칼칼하지 않고 깔끔합니다.
해장으로 물곰탕을 못 드시는 분들이 무난하게 드시기 좋습니다. 그럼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식사 후 서울로 올라가기 전에 잠시 구경하러 동명항에 들렸습니다. 보통 입구에 들어서는 순간부터 이모들의 러브콜이 들어오는데 오늘은 어째 좀 이상하게 조용한데요. 가까이 와보니 벌써 일찌감치 파장 분위기입니다. 아직 5시도 안 됐는데 들어보니 해수공사 때문에 내일부터 임시휴무라 일찌감치 마감 중이라네요. 이래저래 오늘은 날이 아닌가 봅니다. 속초 쪽 어시장 때까지 이날 싹 소개하고 끝내려고 했는데 아무래도 다음에 한번 더 와야겠습니다. 속초 여행은 이렇게 마무리했네요. 주말 강원도 여행의 최대 단점은 항상 돌아오는 길이 한 세월이라는 거. 오늘은 속초의 작은 항구 설악항을 소개했습니다. 물가 비싼 속초에서 나름 가성비 좋게 회를 드실 수 있는 곳이에요. 잘 찾아보면 의외로 괜찮은 곳들도 많이 있답니다. 앞으로도 전국 방방곡곡 시장 소개와 꿀팁 전달은 계속됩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